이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석재 공사를 하는 업체였어요. 근데 1심에서 크게 져서 저희 사무실에 온 회사였거든요. 근데 지금 가만히 보니까 이제 건물의 이제 내부 그리고 외부를 대리석으로 시공하는 석재 공사를 맡았는데, 이 공사를 진행하다가 돌을 좀 바꿔달라, 좋은 걸로 바꿔달라. 이 대리석이 이제 막 어마어마하게 막 종류가 다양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얗고 깨끗한 대리석으로 비싼 걸로 바꾼 거예요. 그래서 이 돌값이 한 3배가 뛰었어요. 그랬는데 이 1심에서 상대방이 뭐라 그랬냐면 추가공사 대금을 달라고 이제 우리 건설사가 얘기를 하니까, 아, 내가 바꿔달라고 한 거는 맞는데 돈 주겠다고는 안 했어. 이렇게 법정에서 진술을 한 거예요. 뻔뻔하게. 그랬는데 1심 판사가 어떻게 했냐. 아까 그 보여드린 판례를 제시를 하면서 추가공사를 지시한 바는 있지만 추가공사 대금을 지급하기로 약정한 사실에 관한 입증이 부족하므로 원고의 청구를 전부 기각한다. 그래가지고요, 그 뻔뻔하게 추가공사 대금 지급하기로 난 돈 주겠다고 한 적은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그 판례 그대로 적용해서 추가공사 대금에 대한 지급 약정이 있었다는 거를 처분문서, 계약문서 수준으로 입증해야 되는데 네가 입증 못했으니까 원고 청구 전부 기각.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사건에 온 거예요. 저희 사무실에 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억울하다, 어떻게 해달라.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거를 사건 검토를 해야 되잖아요. 1심 기록을. 왜냐면은 뭐 이길 가능성이 없으면 저희가 뭐 소송하시라 막 이렇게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1심 기록을 쭉 보는데 저희가 이제 변호사가 제일 유심히 보는 게 이제 계약서예요. 근데 계약서를 딱 보고 제가 무릎을 치면서 아, 이 사건은 이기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왜 그랬냐? 계약서가 2장짜리였거든요. 2장짜리였는데 이 사건이 이제 2015년도 사건이었어요. 근데 계약서 2장짜리에 맨 마지막 장에 첨부 서류 해가지고 민간건설공사 표준도급 계약서 일반 조건 한 줄이 써져 있었어요. 그랬는데 그렇게 첨부 서류하고 일반 조건이라고 해놓으면 이 지금 계약서는 모든 문장이 다 법적인 효력이 있죠. 처분문서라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 당사자 사이에 우리는 일반 조건을 여기 이 계약서에 첨부한 걸로 합의를 한 거예요. 그렇게 약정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게 종이로 뒤에 붙어 있지 않아도 이 계약서와 일체 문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2심에서 아, 여기에 지금 첨부서류 보시면 이게 지금 그 일반 조건이 첨부서류로 계약문서로 편입된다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거기 일반 조건에 보시면 이렇게 써져 있어요. 그 일반 조건에 발주자가 추가 공사를 지시한 경우에는 추가공사 대금을 지급을 청구할 수 있고 발주자는 그에 대해서 뭐 적절한 조치를 취해줘야 된다, 뭐 줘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추가공사 지시했다고 1심에서 인정했잖아요. 그렇죠? 내가 지시한 건 맞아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근데 2심에서는 뭐 준다고 약정한 적이 없다 이런 이상한 얘기하면서 1심에서는 원고 패소였는데 2심에서 제가 재판장님 이게 계약문서입니다. 일반 조건이 계약문서입니다 하면서 여기 이렇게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재판장이 이제 눈이 동그래지면서 2심에서 전부 승소. 네, 이 계약 조항에 따라서 일반 조건은 계약문서에 해당되고 그래서 이 몇 조 몇 조에 따라서 추가공사 대금을 지급해야 된다. 그래서 뭐 소송 비용에 이자까지 정말 이런 단위까지 다 이겼던 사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일반 조건이 이렇게 유용한 거예요. 우리 계약서 이 조건 문장 하나하나가 이런 위력을 갖고 있는 거거든요. 정말로. 이런 거를 정말 몰랐으면은 이제 주장 못 하는 거죠, 진짜.